첫 번째 메뉴 떡볶이.
더 넣어? 어때?
됐어. 두 번째 안주는 통마늘 매콤 껍데기. 세 번째 안주 김치전. 김치전, 매콤 양념 껍데기,
떡볶이,
떡볶이, and 막걸리.
뱀마거리. 이거 뭐야? 이거 어떡하지? 그치. 여기 한번 먹어주면 돼.
짠.
올려봐.
아빠! 이거 봐. 이렇게.
어, 막걸리 안 흔들리고 먹으니까 되게 깔끔한데? 맛이?
음. 음.
음. 매콤 껍데기. 잘 나오나?
제 은비 이모다, 시아야.
맛있는데?
어디? 왜?
맛있다 이거 껍데기.
나 떡볶이 먹어.
떡볶이 나오나 봐봐.
아니 아니.
음, 맛있다.
잘 골랐지?
음. 안주야에서 나온 뭐지? 매콤 양념 껍데기. 어, 맛있네.
아니, 이모, 네, 가자.
오, 치즈 김치전.
네, 미모,
음.
미모, 미모.
맛있는데 진짜 껍데기?
안주할 때 맛있어.
응.
좀 적셔서 그렇지. 음, 그,
괜찮은데 안 흔들어도? 어, 나온다 야. 안 흔들어도. 흔들어줄까? 계란 반 개. 물에 적셔서. 음.
음, 전이 제일 맛있다.
나머지 반 개는 초등학교 때 먹었던 것처럼 국물에 으깨가지고 노른자랑 딱. 음, 더 넣어. 음.
뭐 오늘 화장했어? 아니, 왜? 화장 안 했는데도 왜 이렇게 예뻐?
아,
음,
맛있네.
그치?
오늘 다 맛있다, 그지?
음. 오늘은 <clears throat>
내가 배고파서 그런가 봐.
집에서 한 요리들이 그냥 대성공!
우리 이모 집 이름이
그러니까 어색하냐, 난? <laughs> 너무 인위적이라는가?
아무 이름 냄새 안 맡고. 어디?
근데 김치전은 좀 더 시큼하거나 짜도 괜찮은데.
근데 막걸리는 근데 적당히 진짜 맛있다. 깊은 맛이 있어, 거기 뭔가. 이거 먹어봐, 이거. 이건 치즈 많아서 더 그런 것 같아.
그런가, 응, 그런가 봐. 진짜 반죽은 잘해, 니가.
돌리는 거 나와.
아니. 음.
돌리는 거.
오늘 식단인데 단백질이 부족하네.
내 방에 했잖아.
이 와인도 있어.
미모,
음.
미모, 미모,
뭔가 오묘하다.
미모. 우론. 음, 음, 네.
양념은 맛있네. 오뎅이 맛있는데? 불은 줄 알았는데 적당해.
파동 추천. 가 놀아? 러닝 게임 해, 러닝 게임. 아빠 멋있어? 어때? 잘생겼어, 아빠?
머리는 잘생겼는데 얼굴은 안 잘생겼어. 발이랑 얼굴은 못생겼는데 머리는 잘생겼어.
에이.
엄마 이것 좀 봐.
아, 지아가 주니까 더 맛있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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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따라. 됐.
잘 먹겠습니다. 아, 꼬부대기. 꼬부대기. 되게 익숙한 라면 스프 맛 같은 뭐가 나. 그지?
손.
아, 배가 안 차는데?
끙끙끙끙끙끙.
희한하네.
짜잔.
응, 내려놔.
아빠 짠, 아빠 짠.
아.
짠 척해봐.
어! 아!
어? 이거 지운 거야? 응? 응? 지운 거야? 아!
아, 등간지러, 등간지러워, 진짜 등간지러워.
엄마 손 펼쳐봐. 약간 계속 손
아! 이게
왜 정말로 안 할게?
나는 찔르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여, 여 겨드랑이 손을 집어.
아빠, 이번 찌르지 않을게.
싫어. 싫어.
어, 아빠.
야, 이게 먹방이지 장난방 아니거든?
아빠, 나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. 봐봐, 이렇게. 펼쳐봐. 해야지.
하나, 둘, 셋.
네. 짠!
임스, 임, 임스, 임스, 임, 임스, 임스티비.